성경 말씀 시편 100편 1절에서부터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시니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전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아멘. 반갑습니다. 반갑나요? 네. 항상 대답 잘해주셔서 늘 감사합니다. 우리 원래 보통 중등부 딱 이렇게 오면은 원래 대답이 없는데 변함없이 대답해주는 우리 몇몇 렘넌트들 되게 감사하고, 좀 앞으로 좀 여러분들이 대답을 좀 더 크게 잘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앞에서 여러분들에게 대답을 하라고 유도를 했는데 전혀 없으면은 앞에 있는 사람이 뻘쭘해져요. 혹시 지난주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아시나요? 지난주에 굉장히 큰 일이 있었는데 입교, 그렇죠. 여러분들에게는 입교. 감사합니다. 생각지도 못했던 지금 대답이 나와서, 네, 지난주에 여러분들 이제 중학교 2학년 친구들이 이제 입교식을 했죠. 너무 축복되고 감사한 일입니다. 제가 원래 의도했던 질문은 이게 아닌데 <laughs> 지난주 수요일 날 목요일 날 뭐가 있었죠? 네. 참 수능하고 거리가 먼 우리 아이들에게 수능이란 이야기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참 난감하네요. 앞으로 여러분들도 언젠가 수능을 봐야 돼요. 자, 나는 2028학년도에 수능 본다 있어요? 여러분들 대부분 2028학년도 수능 세대지 않나요? 그러지 않나요? 2028학년도면은 28년도인데, 그럼 왜 그러냐면 수능 체계가 완전히 바뀌죠. 교과 과정이나 이런 것들 완전히 바뀌어서 지금 학교 선생님들도 혼란과 공포와 도가니 속에서 지금 살아가고 계신다고, 지금 이거 아니다, 지금 반대까지 해야 된다고 할 정도로 하는데, 아마 지금 좀 뭐라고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 이제 수능이나 이런 것들을 생각하게 되면은 너무나도 먼 미래의 이야기인 것처럼 보이지만, 당장 고등부에 올라가면 이제 중3 아이들이죠. 이제 고등부에 딱 올라가게 되면 이제 그게 실제적으로 피부로 와닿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교과 과정이 완전히 바뀌어서 와, 이제 혼란과 공포와 도가니 속에서 살아가야 되는데, 참 여러분들이 그 가운데서 그리고 앞으로 여러분들이 그렇게 공부해서 성공해서 참 어떻게 살아갈지, 지금 여러분들 인생의 목표에 있어서는 어떻게 보면 성공의 가장 최우선이 되어 있는데, 제가 왜 수능 이야기를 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끄집어내냐면요, 지난주에 또 유명 연예인 한 명이 또 스스로 목숨을 끊는 좀 그런 상황이 있었어요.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했던 이제 남자 연예인, 아니 남자라서 좋아한 게 아니라 개인적으로 이제 저 그런 쪽 아닙니다. <laughs> 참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래도 괜찮게 봐왔던, 그리고 부모님한테도 굉장히 성실했던, 그리고 잘생긴 그 배우가 친구랑 점심 식사 약속을 잡아놓고 그리고 나서 집에서 이제 유서를 쓰고 이제 극단적인 선택을 한 모습 보면서, 야, 저렇게 성공을 했는데도 무엇 때문에 저렇게 스스로의 목숨을 끊을까라는 그런 생각들이 많이 좀 들더라고요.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정말 돈, 성공, 그리고 이제 솔직한 말로 그 배우들보다 여기 잘생긴 친구들은 없어요. 그리고 그 배우보다 예쁜 친구들도 없고요. 그랬는데 그렇게 모든 것들을 다 가졌던 그 사람이 그렇게 극단적인 선택을 했던 이유는 그게 본인이 가졌던 그 모든 것들이 결국에는 자기의 모든 만족을 채우지 못했다라는 것이겠죠. 참 어떻게 보면 마음 아픈 일이고 슬픈 이야기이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그 가운데서 아, 진짜 내가 붙잡고 가야 될 게 무엇일까라는 것들을 좀 깊이 고민하셨으면 좋겠어요. 특별히 이제 수능이 지금 굉장히 바뀌면서 수능도 바뀌고 이번 주 지난주죠. 수능도 보면서 수능 교과 과정이 막 바뀌면서 선생님들도 굉장히 힘들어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아, 우리 Remnant 선생님들도 저렇게 힘든데 우리 Remnant들, 우리 지금 중등부 아이들은 얼마만큼 힘들까라는 좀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알고 가야 될 거는 공부 좀 못해도 괜찮아요. 그리고 성공 좀 못해도 괜찮아요. 그게 모든 게 아니에요. 진짜의 것을 여러분들이 이번 예배 시간에 좀 찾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오늘은 무슨 주일인지 아시는 분? <laughs> 네, 감사합니다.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이쪽에서만 계속 대답이 와요. 오늘은 이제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추수감사주일인데 혹시 추수감사주일이 어디에서 유래되었는지 아세요? 어디에서 유래되어졌다? 하품하지 마시고요. 메타버스요? 아, 배 타고 가면서 뭔가 한 절반 정도는 알고 있네요. 이제 추수감사주일의 유래는 이제 17세기 미국으로 넘어가야 됩니다. 17세기 미국이면 이제 한 1600년대죠. 1600년대인데 이제 당시 이제 미국에서 시작되어졌는데 그 시작은 영국에서부터 시작되어집니다. 약간 그런 편지죠. 이 편지는 영국에서부터 시작되어져서 그런 의미는 아니지만 영국에서부터 영국의 국교회, 이제 1500년대에 있어서 1517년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유럽 지역에 굉장한 이제 카톨릭을 반발해서 야, 이거는 아니지 않냐, 우리가 진짜 올바른 믿음과 신앙을 지켜나가자라는 그 마음에서 종교개혁이 일어났어요. 그리고 나서 100년 정도가 지나서 유럽 전 지역이 어떻게 되어졌냐면요, 카톨릭과 개신교, 지금의 기독교죠, 이걸로 분리가 되어져서 철저하게 종교 싸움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그 싸움을 해나가고 있는데 영국은 개신교를 선택을 했어요. 영국은 개신교를 선택하고요, 국가적 차원에서 개신교를 선택하고요. 그래서 세워진 교회가 영국 국교회예요. 근데 영국 국교회는 그러면은 어떤 모습으로 가야 하나요? 성경대로, 성경 말씀대로 따라가야 되는데 이게 그렇지가 않았어요. 개혁은 되어졌지만 카톨릭의 모습에서 우리는 카톨릭 안 따라갈 거야, 우리는 이 기독교를 올바르게 따라갈 거야 라고 했지만 정작 로마 카톨릭의 정말 그 전통과 의식은 그대로 행하고 있었던 영국 교회의 모습이었죠. 거기다가 영국 국왕은요, 그 교회의 수장이 되어져서 교회의 정치를 마음대로 하기 시작합니다. 쉽게 말해서 제2의 교황이 된 거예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청교도라는 것은 이제 영어로 이제 Puritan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순수주의자들이라는 뜻이에요. 이 청교도들이 어떻게 하냐면은, 야, 우리가 진짜 올바른 신앙, 순수한 신앙, 이 성경대로 우리가 돌아가는 이 신앙, 우리가 이렇게 돌아가야 되지 않겠냐? 교회가 그렇게 가야 되지 않겠냐? 왜 우리가 점점 또 카톨릭을 따라가고 있어? 이거는 아니지 않냐? 라고 해서 나름의 개혁을 외칩니다. 그랬는데 교회에서는 이 개혁을 받아들이지 않아요. 영국 교회에서는 이 개혁을 받아들이지 않고요, 오히려 그 청교도들을 핍박하기 시작합니다. 그들을 강제로 체포하고요. 그리고 청교도들이 설교하면 그들에게 벌금을 때리고요. 성경대로 설교했다고요. 교회를 거부했다는 이유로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어떤 마음이 들기 시작했냐? 야, 우리가 이 나라에서 더 이상 이 순수한 믿음, 이 올바른 신앙생활을 우리가 할 수 없겠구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신대륙으로 떠나자. 그래서 1620년에요. 1620년에 102명의 청교도들이 메이플라워호라는 배를 타고 9월 달입니다. 9월 6일 날 출항을 하기 시작합니다. 두 달간의 대서양의 긴 여행을 마친 이후에 미국 매사추세츠주에 들어가게 되어져요. 거기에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도착했던 그 시기가 11월 중순이었어요. 본격적으로 미국에는 뭐가 시작되어졌냐? 추위, 겨울이 시작되어졌습니다.
도착했던 인원들은 102명이었는데요. 그들이 그해 겨울을 지냈을 때 그 새로운 완전 신대륙, 난생 처음 가본 그 대륙에서 몇 명이 살아남았냐? 그 겨울 한 해 동안 절반이 죽었어요. 102명 중에 살아남은 인원이 약 50명이 살아남았습니다. 그렇게 했는데 그들은 정말 이 신앙의 자유와 정말 우리가 순수하게 이 복음을 지켜나가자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그 현장에 떠나서 왔는데 그들에게 닥쳐왔던 거는 엄청난 고난과 위기와 어려움. 자기네들이 함께했던 그 동역자들의 절반 이상이 추위와 배고픔으로 죽을 정도로 굉장히 힘든 시기를 겪고 있었어요. 그런데 봄이 되어지고 나서, 근데 그들이 그 현장에서 신대륙에서 새로운 농법을 알 수 있을까요? 전혀 알지 못해요. 그리고 그들이 그 가운데서 풍토병을 이길 수 있을까요? 못 이겨요. 그래서 점점 인원은 죽어가고 있는데, 근데 하나님의 은혜로 그 지역에 있는 원주민들과 하나님이 이제 원주민을 통해서 그들이 새로운 농사법과 또 치유하는 방법과 이런 것들을 알게 되어집니다. 그렇게 알게 되어져서 그들이 1년 만에요, 1620년에 영국을 떠나서 그해 겨울, 그리고 지나서 1621년이죠. 1년 만에 11월에 드디어 추수를 하게 되어집니다. 그들의 마음을 어떨까요? 그들의 마음은요, 아마 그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와, 진짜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데, 우리는 망할 수밖에 없고, 우리는 영원히 죽어서 저 이제 함께 먼저 갔던 그 저 사람들처럼 우리는 죽어야 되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으로 우리가 드디어 이 땅에 정착하게 되어지고 여기서 우리가 곡식을 거뒀네. 너무나도 이제 감사가 흘러넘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이 감사가 흘러넘치면서, 야, 우리가 이대로 있을 수 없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자 라고 해서 11월 셋째 주에 예배를 드리게 되어집니다. 아, 정말 하나님의 은혜와 인도하심과 보호하심, 그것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서 새로운 땅에서 추수할 수 있었던 그 감사를 고백하는 거예요. 그게 추수감사주일의 시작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수많은 역사를 흘러오면서 결국에는 이제 11월 넷째 주죠. 미국에서는 11월 넷째 주에 Thanksgiving Day라는 이제 그 추수감사주일을 저를 지키게 되어지는 것이죠. 오늘 말씀이랑 이 말씀이 너무나도 연결되어져요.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감사가 어떤 감사였을까요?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감사요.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감사는 단순히 우리가 그냥 뭐 먹을 거 얻었네, 그냥 뭐 우리가 좀 행복하게 사네, 그거에 대한 감사가 아니었어요. 그들이 진정으로 누렸던 감사는 무엇이냐? 오늘 시편 100편 5절 말씀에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하나님이 끝까지 하나님의 자녀를 지키고 보호하시며 고난과 환난과 어려운 가운데서도 그들을 지키셨다라는 그 참된 감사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호와는 선하시다. 선하다라는 말은 단순하게 지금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죠. 착하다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단순히 착하다의 개념이 아니에요. 여호와는 선하시며라는 그 뜻은 무엇이냐? 하나님 그 자체는 선 그 자체세요. 악이 일도 없는 그분이세요. 그냥 선하신 분이세요. 어디를 쳐다봐도 그냥 선하세요. 어떤 모습을 쳐다봐도요, 선하신 분이세요. 선 그 근본 그 자체세요. 그렇기 때문에 죄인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어요. 선한 길로 우리를 인도해 주셨어요. 왜요? 그분은 선하시기 때문에요. 그리고 우리를 죄인된 우리에게 너는 이제 선한 자야, 의롭다고 칭해 주셨어요. 선하신 하나님께서요. 뿐만 아니죠. 우리에게 선한 것을 더욱더 채워주세요. 너가 때로는 고난 가운데 있어? 괜찮아. 내가 너희에게 선한 것으로 채워주실 거야. 채워줄게. 너가 때로는 힘든 길로 가고 있어? 괜찮아. 내가 선한 길로 너희들을 천국 가는 그날까지 인도하실 거야. 그래서 로마서 8장 28절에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리라. 우리의 작은 고난과 힘듦과 어려움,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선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해 가신대요. 그 선하신 하나님이 그 뒤에 뭐라고 나와 있나요? 인자하심이래요. 인자하심. 인자하심이라는 뜻은 헤세드라는 뜻인데 변함없는 사랑을 이야기해요. 너무나도 선하신 하나님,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선한 길로 보호하시고 선한 것들로 완벽하게 이루어가신 그 하나님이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을 배신하고 하나님을 돌아서서 다른 길로 가고 있어요. 하지만 변함없는 그 사랑으로 우리를 다시 선한 길로 인도해 가세요. 지금 시편 100편의 이 감사의 고백이 어떤 고백이냐? 그 선하신 하나님 그리고 변함없는 그 하나님의 사랑, 이거를 감사 고백으로 삼고 있는 거예요. 단순하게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예배해라, 이게 아니라 아, 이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구나.
나를 선한 길로 선하게끔 나를 칭해 주시고요, 나를 선한 길로 인도해 가시는, 그러면서 변함없이 우리에게 여전히 사랑을 베풀고 계시는 인자하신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구나. 지금 그 감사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5편 마지막 뒤에 후반절에 보면 성실하심이 대대 이르리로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성실하심이라는 거는 변하지 않고 끝까지 자기 자신의 언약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거예요. 성실하다라는 뜻은 내가 성실하게 이 모든 것들을, 근데 하나님의 성실은 우리의 성실하고 달라요. 우리는 변해요. 우리는 이 약속을 때로는 지키지도 못할 때가 있어요. 우리 청소년 아이들이 저한테 이야기를 합니다. 뭐라고 이야기하냐? 제가 지난주에 어떤 친구에게 빼빼로를 받았어요. 그리고 저에게 짧은 편지를 썼어요. 전도사님, 저 로이 찬양팀 갈게요. 앞으로 열심히 할게요. 그리고 필리핀 갈게요. 라고 하고 나서 금요일날 금요기도 때 그 친구를 만났어요. 근데 저한테 딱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 아, 저 로이 찬양팀 못 가요. 예, 자기가 저에게 그 빼빼로 데이 때 저에게 편지를 써서 줬던 그만큼 우리는 연약하다는 거예요. 분명히 지난주까지는 아 그래, 내가 찬양팀 끝나면서 내가 진짜 찬양팀 잘 해야지 라고 했는데 딱 당장 하루 한 일주일 정도 지나고 나니까 친구들이랑 놀아야 되거든. 그러니까 전도사님 저 못 가요. 그러니까 제가 뒤지고 냈죠. 야, 네가 나한테 이 편지 쓴 게 있는데. 그러니까 억지로 끌려왔어요. 그만큼 우리는 우리가 지키는 이 약속들 지키지 못해요. 연약해요. 성실하지 못해요. 그런데 하나님은 어떠시냐? 성실하다는 이 뜻은 무엇이냐? 하나님은 자기 자신이 약속했던 그 언약을 끝까지 절대 포기하지 않고 지켜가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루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청교도들은 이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감사 고백을 한 거예요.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떠나온 이 청교도들, 근데 그들이 어때요? 때로는 위기와 환난과 수많은 어려움과 고난들이 있었어요. 하지만 그 가운데서 곡식을 거두면서 야, 하나님이 우리를 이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를 끝까지 지키고 보호하시면서 우리의 살 길을 알려주셨네? 그러면서 그들의 중심은 뭐였어요? 우리가 진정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그래서 청교도들이 처음 딱 미국 신대륙에 도착하고 나서 제일 먼저 했던 게 무엇이냐? 교회를 짓는 거였어요. 집 짓는 것보다 교회를 짓는 걸 가장 먼저 했어요. 교회를 짓고요. 모든 것들을 예배 중심으로.
하나님의 그 언약을 버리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죠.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으로 그들을 끝까지 지키고 보호해 가셨어요. 그들을 인도해 가셨어요. 그리고 그들을 통해서 주셨던 그 언약의 약속들, 하나님이 대대에 이르기까지, 사실상 지금 미국의, 지금 전 세계 초강대국이 무엇입니까? 누굽니까? 라고 했을 때 그 누구도 의심하지 않을 정도로 이야기합니다. 미국이라고요. 미국이 천조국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천조라는 단어가 혹시 어떤 개념으로 지금 이야기를 하는지 아세요? 국방비만 천조예요. 우리나라 빚이 막 한 2천조 정도 되는데 그 정도의 절반 이상이 미국의 국방, 절반 정도가 미국의 국방비로만. 그만큼 초강대국이 되어졌는데 그 모든 근간이 어디에서부터 시작되어졌냐? 이 청교도 신앙에서부터요. 대대의 이름에서 하나님이, 야, 너희들이 이 신앙의 순수함을 지켜왔어? 너희들이 이 언약을 붙잡고 왔어? 내가 그러면 너희 나라들, 너희 후손들 대대로 나는 이 언약을 지켜나갈 거야. 지금 미국이 그 길로 가고 있잖아요. 저는 뭐 정치적 발언하진 않겠지만 저는 이번에 트럼프 공약을 보면서 너무 깜짝 놀랐어요. 저는 뭐 누구를 좋아한다 이런 개념은 아니지만 기독교적인 입장에서는 트럼프를 지지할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럴까요? 트럼프의 공약 중에 이런 공약이 있어요. 마약을 판매하는 자는 사형이다. 미국에서는 성별이 지금 전 세계에는 성별을 내가 남자지만, 제가 저번에 좀 오바이트 나오는 제가 좀 연기를 했잖아요. 난 이제부터 여자야 라고 하면 저는 여자예요. 지금 세상의 흐름은 그렇게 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생물학적인 이제 성별을 구분한 게 아니라 이제 생각적인 내 마인드적인 이게 성별을 좌우하고 있는 이때, 그래서 내가 남자인데도 여자가 될 수 있고 여자인데도 남자가 될 수 있는 애매한 그런 하나님의 창조 원리를 거스르는 수많은 것들이 있는데 그 가운데서 뭐라고 이야기하냐? 이번에 트럼프의 공약에 미국에서는 성별은 딱 두 가지다. 남자와 여자. 그 어떤 성별도 허용하지 않는다. 저는 그거 보면서 야, 그래도 하나님이 이 미국을 끝까지 지켜가고 계시네. 이 미국을 끝까지 지켜가고 계시네. 하나님이 이 전 세계를 성경대로 끝까지 하나님이 지켜가고 가시네. 근데 그 시작이 어디에서부터 시작되어졌다고요? 청교도 신앙에서부터요. 내가 이 신앙의 순수함을 가지고 나 하나님의 그 선하심과 성실하심을 나는 그것 때문에 너무 감사해서 이 땅에 와가지고 그랬는데 지금 하나님의 성실하심과 선하심에 얼마만큼 미치고 있어요? 지금의 미국을 세울 만큼요.
102명이 와서 절반이 죽고요. 그 가운데서 그들이 힘겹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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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토병과 이런 것들과 싸워 나가면서 어떻게 했어요? 힘들게 힘들게 살아갔는데요. 그들은 야, 하나님이 우리를 여기까지 지켜주신, 그들의 상황에 당장에 괜찮아졌냐? 그렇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들의 마음은 뭐냐? 야, 하나님이 우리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인도해 오셨네. 그 감사 고백을 한 거예요. 이들은 그냥 단순하게 곡식을 이만큼 얻었다, 야, 우리가 곡식 얻었네, 이만큼 벌었다, 이거에 대한 감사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여기까지 그리고 앞으로도 영원토록 인도해 가실 거네. 그 확신과 그 믿음의 고백으로 감사의 고백을 했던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될까요? 그럼 우리의 자세는 어떻게 돼야 될까요? 우리의 자세는요, 우리도 똑같아요. 청교도들은 무엇을 했냐? 그냥 곡식 거두면서 그냥 곡식 거뒀네, 이게 아니에요. 야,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셨네라는 신실하심과 선하심과 인자하심, 그 하나님에 대해서 기억하고 감사했던 거예요. 여러분들이 내가 단순하게 우리 문경이 와 있으니까 네, 죄송해요 문경아. 아, 내가 화순중에 있다가 내가 광주일고 갔어. 이제 야구부로 나는 이제 떵떵거리면서 잘 갈 수 있어. 그거에 대한 감사가 아니에요. 내가 이제 앞으로 그 저 화순중 나왔다가 제1고 가서 너 포지션이 3루수였나? 3루였나? 예. 근데 이제 그 테크를 가가지고 이제 내야진으로 갔던 성공 케이스가 김선빈이죠. 아, 내가 이제 그 테크를 탈 수 있어. 그거에 대한 감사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나를 정확하게 인도해 가시고 나를 보호해 가신다. 그 하나님에 대한 감사를 회복하는 거예요. 이 감사를 회복하면서 어디에 나와서 회복을 하냐? 이 예배의 자리에서요. 이 예배의 자리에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야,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구나, 그 사실을 기억하고만 있으면 돼요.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이시래 저 청교도들조차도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끝까지 지키고 보호하셨던 하나님이시래 더 나아가서요, 이스라엘이 광야 40년 생활을 하고 있는 그때에도 하나님이 가나안 정복하는 그때까지 이스라엘 백성을 끝까지 지키고 보호하셨잖아요. 그 감사를 회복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였어요? 감사를 회복하라예요.
여러분들이 진정으로 감사를 회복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 내가 좀 성적이 잘 나왔어? 그 감사 고백 말고요. 아, 우리 집이 이번에 좀 우리 아빠가 좀 성과급 많이 받았어. 그래서 나한테 선물 이거 줬어. 그 감사 말고요. 하나님이 우리 가정을, 우리 집을, 나를 끝까지 지키고 보호하시네. 때로는 문제와 어려움이 왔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 가정을 더 이상 멸망의 길로 가지고 가지 않고 우리를 지키고 보호하고 계시는구나. 그 감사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모든 것들을 합해 보잖아요. 어떻게 결론이 나는지 아세요? 구원해 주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것도 하나님의 은혜로 뿐만 아니죠. 앞으로 우리가 살아갈 그 모든 날도 선하신 하나님이 하나님의 은혜로 인도해 가시는 거예요. 우리가 잘나서 우리가 훌륭해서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건 딱 하나예요. 야, 저 선하신 하나님이 나를 완벽하게 인도해 가고 계시네. 변함없는 사랑으로 나를 여전히 바라보고 계시네. 근데 그게 한 단어로 뭐예요? 은혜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아, 나는 이 하나님의 은혜 받은 자이구나. 여러분들의 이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야 돼요. 특별히 우리가 이렇게 추수감사주일을 지키는 이유가 무엇이냐? 절기를 꼭 해서 지키는 이유가 무엇이냐? 기억하기 위함이에요. 우리는 지금까지 쭉 신앙생활을 해오면서 자꾸 잊어먹어요. 까먹어요. 지금까지 누려왔던 이 모든 것들 그냥 흘려보내요. 그랬는데 이 절기를 우리가 세워서 하라는 거는 기억하라고요. 너희들이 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라고요. 특별히 오늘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여러분들에게 구원을 베푸시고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가정과 여러분들의 삶을 지키고 보호하시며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선한 길로 인도해 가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우리 모든 중등부 청소년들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함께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